친구들, 오늘 마음이 어떤가요? 소중한 나의 마음이 힘을 얻는 시간이에요. 가만히 내 마음을 느껴보아요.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고 편안히 들이마시고 후 내쉬어요. 마음 위에 두 손을 살포시 올려보아요. 반짝반짝 빛이 나요. 반듯반듯 보기 좋아요. 음, 개운한 향기, 기분이 상쾌해요. 가지런하고 깨끗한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그건 청결이에요. 내 마음이 맑고 환하게 웃음을 지어요. 두 팔을 높이 들어 하늘을 바라봐요. 눈부신 빛이 나를 비춰요. 머리, 어깨, 허리, 무릎, 발끝까지 반짝반짝 빛이 나요. 나는 깨끗해요. 나는 반듯해요. 나는 향기나요. 나는 소중해요. 내가 놀던 장난감 반듯반듯 제자리에 두고요. 음식 먹고 반짝반짝 깨끗이 이를 닦아요. 우당탕 신나게 놀고 나서 쏴쏴 몸을 씻어요. 음, 내 몸에서 비누 향기가 나요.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개운해. 내 몸도 깨끗하고 내 마음도 깨끗하고 내가 있는 주변도 깨끗해서 나는 반짝반짝 춤을 추어요.
환한 빛이 마음에 빛나서 나는 힘을 얻어요. 나를 사랑하는 마음, 나를 소중히 하는 마음으로 어지러운 것도 가지런히 할 수 있어요. 지저분한 것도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내 입에서 나오는 말도 반듯반듯하고 내 몸으로 표현하는 행동도 가지런히 할 수 있어요. 내 눈은 나를 돌아보고 내 주변을 돌아볼 수 있어요. 내 손은 부지런하고 성실해요. 이 행복한 향기를 누구에게 전해줄까요? 이 상쾌한 기분을 누구에게 전해줄까요? 소중한 나, 소중한 친구, 소중한 가족, 소중한 이웃 모두와 나누고 싶어요. 눈을 감고 두 손을 마음 위에 살포시 놓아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히 내쉬어요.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어요. 깨끗하게 계속 가꾸는 것은 나를 소중히 여기는 일이에요.